포켓몬스터 지난화 이야기. 마을 근처 체육관을 격파하게 되고 시청자분들의 제보로 피라미드를 털러 가게 된다.
볼트로스 앞에서 네.
털러 가는 와중 띠자몽도 잡게 되고 피라미드에 도착하게 되는데.
마지막 상자는 과연? 응? 여러분들 이리기디 마지막 상자는 과연? 응? 굴레 항아리! 대박이에요. 아마 후파 진화에 쓰일 것 같습니다. 날개 내구도가 다 달아 날개를 만드는 중입니다. 이번 날개는 불의 날개입니다. 약간 피닉스가 된 기분인 것 같아요. 아니, 보스몹이네요? 보스몹 레벨이 75렙이네요. 아마 볼트로스의 영향인 것 같습니다. 볼트로스를 꺼내들어 보죠. 역시 볼트로스 첫 보스몹 격파했는데 뭘 줄까요? 어? 파워웨이트만 건졌네요. 비가 오길래 바다로 가봤습니다. 비가 오고 곧 밤이 되면 바로 바다의 창조신 가이오가가 등장하죠. 이렇게 딥오션에서 기다리다 보면 가이오가가 나옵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는 확률이 기본이라 나올지 안 나올지는 운에 달렸죠. 그런데 갑자기 비가 그치고 맙니다. 아쉽지만 집에 돌아가는 와중 새로운 마을과 체육관을 발견했어요. 저는 조무래기를 잡기 귀찮으니 날아서 바로 관장에게 왔습니다. 그런데 여기 체육관 너무 셉니다. 저의 포켓몬들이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어요. 하, 역시 아직 전 너무 약합니다. 고스타워가 있네요. 고스타워 꼭대기에는 빛나는 투명볼이 있습니다. 열면 아이템을 주죠. 물론 그리 좋은 보상을 주진 않아요. 열매를 주네요. 네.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중입니다. 밖에 나가서 얻어온 거는 많은 것 같아요. 집에 도착했습니다. 얻어온 템들을 보관함을 만들죠. 이거 인벤토리가 많이 부족해서 다음에는 쉘커 상자를 얻으러 가야겠어요. 그리고 이제 아이템들을 정리하도록 하죠. 다이아 해머에 인챈트를 했습니다. 근데 옵션 좋네요. 그리고 모르도 만들었어요.
알루미늄을 다듬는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바로 자동볼 화로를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일단 피스톤을 만들어 줍시다. 그리고 그것을 끈끈이 피스톤을 만들죠. 철장을 만들어주고 철장을 둘러줍니다. 그리고 끈끈이와 화로를 놓습니다. 그럼 완성돼요. 그리고 사용법을 보여드리기 위해 디스크를 만들게요. 이렇게 화로랑 비슷해요. 이렇게 하면은 디스크의 모양을 만들어주죠. 아주 깔끔하죠? 그런데 여기서 의문인 건 <laughs> 전 인챈트를 왜 한 거죠? 어쨌든 간에 하나 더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이번에는 볼을 재련해보죠. 볼도 어찌 재련되는지 궁금하네요. 바로 볼 디스크를 넣고 석탄을 넣으면 끝입니다. 갑자기 든 생각인데요. 이제 베이리프 버릴 때가 된 것 같아요. 6화까지 왔으면 오래 왔다. 영상에서는 안 나왔지만 보만다랑 메탕 등 잡았었어요. 자, 그럼 레벨업을 해볼까요? 레벨업만큼 재밌는 게 없죠. 레벨이 다들 높아 1렙 하는 것도 힘이 드네요. 어? 메가진화 포켓몬? 잡아보도록 하죠. 저는 지금 좀 세답니다. 충분히 잡을 거라고 예상이 돼요. 레벨을 비슷한 애들끼리 가져와서 두 대만 때려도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피를 반까지 깎게 되고 어느덧 잡게 되죠. 오, 나이트 오랜만에 보네요. 이렇게 메가진화 포켓몬을 잡으면 요렇게 뜨는데 2, 3번은 새로 추가됐나봐요. 애들도 지쳤으니 치료를 해주도록 합시다. 그런데 웬 낚싯대? 그건 바로 간호사 누님을 집에 데려오기 위해 집에 간호사 누님을 데려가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한 낚싯대였던 것이죠. 어느덧 집 가까이까지 왔네요. 그렇게 간호사 누님의 납치가 끝날 때쯤 토네로스의 등장, 볼트로스에 이어 같은 류의 전설, 이 기회를 또 놓칠 수가 없죠. 무조건 잡아보이겠습니다. 그런데 토네로스 초록색이라 완전 제 취향인데요. 두 번째 도전 갑시다.
아, 실패로 끝났네요. 세 번째 시도. 네 번째 시도. 다섯 번째 시도네요. 하지만 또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최악의 상황입니다. 날개에 내구도가 없어 찾기가 힘들어요. 또 리자몽은 기절 상태라 치료하고 오면 또 사라질지 모릅니다. 리오르와 맘먹거리를 믿고 해봐야 될 듯해요. 그런데 싸움이 잘 안 걸려요. 나는 포켓몬들은 이래서 문제입니다. 날개가 없어지고 나니 완전 시체가 된 기분입니다. 일단 하이퍼볼로 떨구려고 하는데, 어? 판정이 참 쓰레기네요. 그런데 프테라 메가진화? 바로 잡아보죠. 리자몽... 이거 얼마 남지 않았는데 못 잡나? 아이고, 바로 집에서 치료 후 가봅시다. 하지만 다시 찾으러 가봤지만 찾지 못했어요. 그래도 누님을 저희 집에 초대했습니다. 집 근처까지 들어오고 치료기 근처에 있으니 치료를 해줍니다. 원하는 위치에 놔두고 오늘 포켓몬은 여기까지 해야겠네요.
그런데 스골은 마을에 있는 간호사 누님을 납치한 죄로 마을에서 퇴출당하고 만다. 그렇게 도착한 월드는 범죄가 일어나지 않는 섬 원더랜드라는 곳에 살게 된다.